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귀여운 풍선 피카츄 종이접기를 준비했어요. 이 풍선 피카츄와 함께 포켓볼도 접으면 포켓볼 안에서 이렇게 피카츄도 나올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그리고 혹시 영상이 너무 빠르거나 느리다면 영상 속도를 조절해 주세요. 자, 색종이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노란색 색종이 한 장과 흰색 색종이 조금, 그리고 빨간색 색종이도 조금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풀과 가위와 검은색 사인펜도 함께 준비를 해주세요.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먼저 노란색 색종이를 바닥으로 둔 후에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돌려서 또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펴주고 이번에는 돌려서 사각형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돌려서 또 사각형을 접어주세요. 펴주고 살짝 들어서 삼각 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삼각 주머니를 만들고 뾰족한 부분이 바닥으로 가게 놔둔 다음에 이 끝이 여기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접어줄게요. 여기도 똑같이 이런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고 뒤를 돌려서 똑같이 접어줍니다. 여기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도 똑같이. 자, 이번에는 여기 끝이 가운데 오도록 반을 한번 접어볼게요. 여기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돌려서 똑같이 한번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접어주고 이번에는 여기 끝이 여기에 오도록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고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여기 가운데 구멍을 벌려서 이 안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게 접어줍니다. 여기도 다시 한번 해볼까요? 똑같이 접어줄게요. 이 끝이 여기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그대로 올려준 다음에 여기 이 부분에 손을 넣고 이 가운데로 쏙 넣어주세요. 자, 뒤를 돌려서 이번에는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서 올려줄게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서 올려줍니다. 자, 여기서 여기 이 삼각형 옆에 이 부분은 풀칠을 한번 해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풀칠을 해서 손으로 꾹꾹꾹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꾹꾹꾹 눌러준 다음에 다시 피카츄 귀 부분을 이렇게 펼쳐줄게요. 자, 이 부분이 나중에 여기에 피카츄의 이 귀 부분이 될 건데 미리 한번 사인펜으로 칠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어준 다음에 색칠을 해줍니다. 이렇게 위에서 좀 칠하기가 힘들다면 종이 같은 것을 하나 깔고 이렇게 대고 색칠을 해줘도 편해요. 훨씬 편하네요. 자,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려준 다음에 마구마구 색칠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피카츄 귀 부분을 그렸어요. 자, 살짝 뒤를 돌려보면 우리 공 만들 때처럼 이렇게 바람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바람을, 입으로 바람을 한번 불어볼게요.
이렇게 입으로 바람을 불어서 넣으면 이런 공 모양이 되죠. 자, 옆에 이 부분은 손으로 살짝살짝 만지면서 모양을 조금 만들어주세요. 원래 이 부분에 그냥 표정을 그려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이 공이 된 상태에서 눈, 코, 입을 그리려니까 조금 힘들어서 저는 종이에 그려서 한번 붙여볼게요. 흰색 종이에 먼저 생각보다 큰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나중에 여기 하얀색 부분이 될 부분인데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크게 그려줘야 돼요. 그리고 이런 너무 중간에 가기보다는 살짝 한쪽으로 몰리도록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그려서 잘라줄 거예요. 가위로 눈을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눈을 잘라주고 볼도 빨간색 색종이로 동그랗게 두 개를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볼까지 다 잘라주고 풀을 이용해서 한번 붙여볼게요. 하얀색 눈동자가 조금 위로 올라가게끔 붙여주고 나머지 한쪽 부분도 마저 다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붙이고 코랑 입은 좀 그려줘야 돼요. 여기서 망치지 않도록 조심조심 한번 잘 그려볼게요. 먼저 코를 동그랗게 그리고 입을 이렇게 귀엽게 그려줍니다. 손에 힘을 좀 빼고 그려야 돼요. 저도 잘 못 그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려주고 볼도 양옆에 귀엽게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붙여주면 그래도 피카츄 같죠? 이 피카츄는 포켓볼과 함께 접어서 이렇게 포켓볼 안에 쏙 넣을 수도 있어요. 짠! 자, 이렇게 피카츄 완성! 만들기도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